당신의 집이 최신 유행을 따르면서도 정작 당신의 마음은 불편하고 공허하게 만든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더 넓은 공간, 더 새로운 가구, 더 유행하는 색상을 끊임없이 갈망하지만 예 만족감은 잠시뿐일까요? 어쩌면 이천이십오 년의 가장 혁신적인 인테리어 디자인의 비밀은 무언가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우리 삶에 남길 것인지를 묻는 단 하나의 질문에 달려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공간과 삶 전체를 변화시킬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최신 트렌드를 그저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에 깊은 울림과 기쁨을 주는 공간을 창조하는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단순히 아름다운 집이 아닌 진정한 당신의 안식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행을 넘어선 당신의 마음의 불꽃을 일으키는 공간을 만드는 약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인테리어 디자인 세계는 자연과의 깊은 교감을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식물을 집안에 들여놓는 것을 넘어 공간 자체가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느껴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바이오필릭 디자인과 지속 가능한 소재의 부상은 단순한 미학적 유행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과 맺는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이며 바로 이 지점에서 곤도 마리에의 철학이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마음에 설렘을 주는가? 이 질문을 우리가 집을 꾸미는 방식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인테리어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차가운 플라스틱 대신 결이 살아있는 원목 식탁을 선택하는 행위를 생각해 봅시다. 이 선택은 단지 가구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식탁에 손을 얹을 때마다 느껴지는 나무의 따뜻한 감촉, 세월이 흐르며 자연스럽게 생기는 흠집과 색의 변화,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말을 겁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자연의 일부임을 상기시키고 일상 속에서 느린 호흡과 평온함을 선물합니다. 이것이 바로 곤도 마리에가 말하는 설렘의 본질입니다. 그것은 물건의 기능이나 가격을 넘어서 그것이 우리의 감각과 감정에 어떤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리넨 커튼 사이로 부드럽게 스며드는 햇살, 발바닥에 닿는 천연석 타일의 시원함, 재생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진 소파의 포근함. 이 모든 것은 지속 가능성이라는 거대한 담론을 우리의 피부에 와 닿는 실제적인 경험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자신의 공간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며 그러한 의식적인 선택 자체에서 깊은 만족감과 기쁨을 느낍니다. 이는 마치 내가 아끼는 물건을 소중히 다루듯 내가 살아가는 이 행성을 존중하는 마음의 표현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택은 결코 금욕적이거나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진정으로 우리를 설레게 하는 자연 소재들은 우리의 감각을 깨우고 스트레스로 가득한 외부 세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차분한 안식처를 만들어줍니다. 집안의 작은 정원을 가꾸는 행위는 단순히 공기를 정화하는 것을 넘어 생명이 자라나는 것을 지켜보며 얻는 희망과 치유의 감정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곤도 마리에의 방식대로라면 우리는 집안의 모든 식물, 모든 가구, 모든 패브릭에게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나무의 결이 나를 기쁘게 하는가? 이 흙의 냄새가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가? 이 돌의 질감이 나의 마음을 차분하게 하는가? 이 질문들을 통과한 것들만이 비로소 우리 집의 일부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게 꾸며진 공간은 더 이상 유행을 따르는 전시장이 아니라 나의 일부가 되고 나의 영혼을 반영하는 거울이 됩니다. 자연을 집으로 초대하는 이천이십오 년의 트렌드는 이처럼 우리에게 소비의 시대를 넘어 관계의 시대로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자연과 가까워진 우리의 공간에 차가운 기술의 상징인 스마트홈 기기들은 어떻게 조화롭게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자연의 느린 호흡과 기술의 빠른 효율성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설렘을 잃지 않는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자연의 숨결이 깃든 공간에 기술을 접목하는 것은 마치 고요한 호수에 돌을 던지는 것처럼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인테리어 트렌드가 보여주는 조용한 기술, 콰이어트 테크은 바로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첨단 기기를 집에 설치하는 것을 넘어 기술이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게 스며들어 편안함과 평온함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곤도 마리에의 철학은 여기서 다시 한번 강력한 필터 역할을 합니다. 그녀는 물건을 정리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드는지 아니면 더 복잡하게 만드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스마트홈 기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앱과 복잡한 설정, 끊임없는 알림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기술은 결코 설렘을 줄 수 없습니다. 진정한 설렘을 주는 기술은 배경 속으로 사라져 우리가 그것의 존재를 잊고 그 혜택만을 누릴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뜨면 내가 좋아하는 온도의 조명이 서서히 밝아오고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며 커피 머신이 스스로 작동을 시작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어떤 버튼도 누르지 않았고 어떤 명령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기술은 우리의 필요를 미리 예측하고 우리의 하루를 부드럽게 열어주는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용한 기술이 추구하는 바이며 곤도 마리에가 말하는 기쁨의 본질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것은 일상 속의 작은 마찰들을 제거하여 우리가 더 소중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의 여유를 선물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음성인식 스피커나 집안의 모든 기기를 통제하기 위해 여러 개의 복잡한 리모컨을 사용해야 하는 상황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공간의 평화를 깨뜨립니다. 곤도 마리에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러한 기기들은 당장 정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우리는 각각의 스마트 기기를 우리 집에 들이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 기술이 나의 삶을 진정으로 단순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가? 이것이 나에게 조작의 스트레스가 아닌 사용의 기쁨을 선사하는가? 이 질문을 통과한 기술만이 우리 공간의 일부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트렌드는 더 나아가 기술이 미학적으로도 공간에 완벽하게 통합되는 것을 강조합니다. 스피커는 액자처럼 보이고 충전기는 가구의 일부처럼 디자인되며 티비는 사용하지 않을 때 예술 작품을 보여주는 스크린으로 변합니다. 기술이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고 공간의 전반적인 조화와 아름다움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잘 정리된 옷장처럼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 필요할 때 쉽게 찾을 수 있지만 평소에는 눈에 띄지 않아 마음의 평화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기술을 신중하게 받아들인 공간은 자연의 아늑함과 기술의 편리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진정한 의미의 현대적 안식처가 됩니다. 우리는 자연 소재가 주는 평온함 속에서 최첨단 기술이 제공하는 최고의 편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듯 자연과 기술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공간을 만들었다면 이제 우리는 그 공간의 구조 자체에 눈을 돌려야 합니다. 팬데믹 이후 일과 휴식, 그리고 삶의 경계가 모호해진 우리의 집에서 어떻게 각기 다른 활동들이 서로를 침범하지 않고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할 수 있을까요? 일과 삶의 경계가 허물어진 현대인의 집은 더 이상 단일한 목적을 가진 공간들의 집합이 아닙니다. 거실은 때로 사무실이 되고 침실은 영화관이 되며 주방은 홈카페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인테리어 디자인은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여 다기능적이고 적응 가능한 공간을 핵심 트렌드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여러 기능이 한 공간에 혼재하는 것은 자칫 혼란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물건의 제자리를 찾아주어 마음의 평화를 얻게 하는 곤도 마리에의 정리 철학이 공간 전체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방식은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활동을 정리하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다기능 공간이 성공적으로 작동하기 위한 핵심은 전환의 용이성에 있습니다.
즉, 한 가지 활동에서 다른 활동으로 넘어갈 때 공간을 쉽고 빠르게 변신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식탁에서 재택근무를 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일이 끝난 후에도 노트북과 서류들이 식탁 위에 그대로 놓여 있다면 저녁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로 전락하고 맙니다. 일의 긴장감과 스트레스가 식사 시간의 즐거움과 온전한 휴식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곤도 마리에의 철학을 적용한다면 우리는 일이라는 활동에 속한 물건들, 노트북, 서류, 필기구 등을 위한 완벽한 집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디자인의 수납함일 수도 있고 식탁 옆에 배치된 작은 이동식 서랍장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이 끝났을 때 단 몇 분 안에 이 모든 물건들을 그들의 집으로 돌려보내 식탁을 온전히 식사를 위한 공간으로 되돌리는 의식적인 행위입니다. 이 간단한 행위는 공간의 기능을 전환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상태를 업무 모드에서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강력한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이는 우리가 각 활동에 온전히 몰입하고 그로부터 최대한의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파티션이나 스크린, 모듈형 가구를 활용하는 것 역시 훌륭한 방법입니다. 필요에 따라 공간을 시각적으로 분리해주는 접이식 파티션은 개방감을 유지하면서도 독립된 업무 공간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소파와 책장을 결합한 모듈형 가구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한 거실의 일부가 되었다가 필요할 때는 작은 서재로 변신합니다. 이러한 가구들을 선택할 때도 우리는 곤도 마리에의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가구의 변신 과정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가? 이것이 나의 공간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고 진정으로 질서를 찾아주는가? 이 질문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기능이 많은 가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리듬과 조화를 이루는 현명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결국 다기능 공간의 핵심은 물리적인 유연성을 넘어 심리적인 분리에 있습니다. 각 활동이 자신만의 존중받는 시간과 공간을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한 공간 안에서 일의 효율성과 휴식의 평온함, 그리고 여가의 즐거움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동의 질서를 되찾은 공간은 더 이상 혼란스러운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다양한 삶의 모습을 유연하게 담아내는 지혜로운 무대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공간의 구조와 기능에 대한 질서를 찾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대를 어떤 감정으로 채워야 할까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공간의 색과 질감은 우리의 기분과 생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유행하는 색을 무작정 따르는 대신 어떻게 우리의 내면과 공명하고 진정한 설렘을 주는 색채 팔레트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색은 단순히 공간을 장식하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감정을 조율하고 일상의 분위기를 창조하는 강력한 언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인테리어는 자연을 닮은 부드러운 흑빛의 earthy tone, earthy tones, 과 개성을 드러내는 과감한 포인트 컬러의 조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곤도 마리에의 철학을 통해 이 트렌드를 바라보면 우리는 색을 선택하는 행위가 얼마나 깊이 개인적인 여정이 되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외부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합니다. 이 색이 당신의 마음을 노래하게 하는가? 이 질문이야말로 유행을 넘어 영원히 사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잡지나 소셜미디어에서 본 아름다운 집에 사용된 색이라고 해서 그 색이 반드시 당신에게도 기쁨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차분한 베이지색이 안정감을 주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활기찬 오렌지색이 에너지를 주지만 다른 이에게는 과도한 자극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색을 선택하는 과정은 마치 내가 평생 함께할 옷을 고르는 것처럼 신중하고 내밀해야 합니다. 곤도 마리에의 방식대로라면 우리는 마음에 드는 색의 샘플들을 집으로 가져와 하루 중 다른 시간대의 빛 아래에서 그 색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해야 합니다. 아침 햇살 속에서, 흐린 날의 오후에, 그리고 저녁의 인공조명 아래에서 그 색을 바라보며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 색이 나를 편안하게 하는가? 이 색이 나에게 영감을 주는가? 이 공간에서 내가 꿈꾸는 삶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 선택된 색은 더 이상 단순한 페인트가 아니라 나의 감정적 안식처를 구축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트렌드인 earthy tone, 예를 들어 샌드 베이지, 테라코타, 올리브 그린과 같은 색들은 자연과의 연결을 갈망하는 우리의 본능적인 욕구를 충족시켜 줍니다. 이러한 색들로 둘러싸인 공간은 우리를 땅에 단단히 발딛고 서 있는 듯한 안정감을 느끼게 하고 도시의 소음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고요한 동굴이 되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색이 주는 설렘입니다. 한편 과감한 포인트 컬러는 마치 잘 정리된 옷장 속에서 유독 빛나는 하나의 보석과도 같습니다. 전체적인 공간의 조화를 깨지 않으면서도 우리의 개성과 즐거움을 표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차분한 베이지 톤의 거실에 놓인 강렬한 코발트 블루 색의 소파나 부드러운 그린 톤의 침실 벽에 걸린 선명한 노란색의 그림은 공간의 생동감과 위트를 더합니다. 이 포인트 컬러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것, 우리를 가장 설레게 하는 감정의 시각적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여행지에서 보았던 바다의 색일 수도 있고 어린 시절 가장 좋아했던 사탕의 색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색을 선택하는 것은 나의 내면을 탐구하고 나의 이야기를 공간에 써내려가는 과정입니다. 유행하는 색의 조합을 따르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이 어떤 색의 진정으로 끌리는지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나의 마음과 깊이 공명하는 색들로 채워진 집은 매일 나에게 말을 걸고 나를 위로하며 나의 삶의 기쁨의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색을 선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감성적인 배경 위에 우리는 어떤 이야기들을 올려놓아야 할까요? 최근 한국에서 강하게 불고 있는 뉴트로, 노트로 열풍처럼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이 공존하는 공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시간의 흔적이 담긴 물건들을 통해 진정한 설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집은 단순히 살아가는 공간을 넘어 우리의 정체성과 이야기를 담는 그릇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인테리어는 대량 생산된 획일적인 제품에서 벗어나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공예품이나 시간의 흔적이 깃든 빈티지 소품을 통해 공간의 깊이와 개성을 더하는 것에 주목합니다. 이는 한국의 뉴트로, 뉴티아로 트렌드와도 맞닿아 있으며 과거의 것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이 트렌드의 핵심을 곤도 마리에의 철학으로 조명해보면 우리는 물건을 소유하는 행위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녀에게 물건은 단순한 사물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동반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든 물건을 손에 들고 이것이 나에게 설렘을 주는가? 라고 물어야 합니다. 이 질문은 특히 장인의 공예품이나 빈티지 소품을 선택할 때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투박하지만 손맛이 느껴지는 도예가의 그릇을 생각해 봅시다. 공장에서 찍어낸 것처럼 완벽하게 매끄럽지는 않지만 그 위에 남겨진 작가의 손자국과 유약의 미세한 흐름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그릇에 음식을 담을 때 우리는 단순히 식사를 하는 것을 넘어 작가의 시간과 노력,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예술적 영혼과 교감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평범한 일상을 특별한 순간으로 만드는 설렘의 힘입니다. 할머니가 사용하시던 낡은 자개장을 물려받아 거실의 포인트 가구로 활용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개장은 단순히 물건을 수납하는 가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뿌리, 가족의 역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추억을 담고 있는 하나의 상징물입니다. 표면의 작은 흠집이나 빛바랜 색감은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 앞에 설 때마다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듯한 깊은 유대감과 안정감을 느낍니다. 곤도 마리에의 관점에서 이러한 물건들은 가장 강력한 설렘을 유발하는 존재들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고 우리의 스토리를 풍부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뉴트로 트렌드를 따를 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오래되거나 희귀한 물건을 수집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물건과 나 사이에 어떤 개인적인 연결고리가 있는가, 그것이 나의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는가입니다. 벼룩시장에서 발견한 낡은 엽서 한 장일지라도 그 속의 풍경이나 글씨체가 나의 마음을 움직인다면 그것은 값비싼 디자이너의 작품보다 훨씬 더 소중한 인테리어 소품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물건들을 집에 들임으로써 빠르고 쉽게 소비되는 현대사회의 문화에 저항하고 느리지만 깊이 있는 가치를 존중하는 삶의 태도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집은 최신 유행 상품들의 전시장이 아니라 나의 취향과 경험, 그리고 사랑하는 기억들로 채워진 박물관이 되어갑니다. 각각의 물건들이 저마다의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공간, 그곳이야말로 진정으로 살아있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공간을 채울 의미 있는 물건들을 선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아름다운 요소들을 빛나게 해줄 가장 근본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진정한 설렘의 완성은 무언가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비워내는 용기에서 비롯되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자연을 들이고 기술을 숨기고 공간의 기능을 정리하고 마음을 끄는 색을 칠하고 이야기가 담긴 물건을 놓는 여정을 거쳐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아우르는 마지막 열쇠는 바로 빛과 여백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인테리어 디자인이 곡선형 가구와 극대화된 자연 채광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 두 요소가 공간의 부드러운 흐름과 생명력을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곤도 마리에의 철학에서 비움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행위를 넘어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이 숨쉴 공간을 만들어주는 창조적인 과정입니다. 그녀가 말하는 설렘의 절정은 바로 이 비어있는 공간의 평온함 속에서 완성됩니다. 자연 채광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은 이러한 철학의 완벽한 실현입니다. 커튼을 걷고 창을 가리는 불필요한 가구를 치워 아침에 햇살이 집안 깊숙이 들어오게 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은 놀랍도록 변화합니다. 빛은 최고의 인테리어 디자이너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선택한 자연 소재의 질감을 더욱 풍부하게 드러내고 우리가 고른 색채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다채롭게 변화시키며 공간에 따뜻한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햇살이 가득한 공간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치료와 충전의 감정을 느낍니다. 이것은 어떤 값비싼 조명이나 장식품도 줄 수 없는 자연이 선사하는 순수한 기쁨입니다. 곤도 마리에의 관점에서 햇빛이 들어오는 길을 막는 모든 것은 정리의 대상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 물건이 햇살보다 더 나를 설레게 하는가? 이 질문을 통해 우리는 창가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고 공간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빛을 되찾게 됩니다. 곡선형 가구의 유행 또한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각진 모서리가 없는 둥근 소파나 유기적인 형태의 테이블은 공간 속에서 시선과 동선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편안함을 넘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날카로운 경계가 없는 공간은 우리를 더욱 관대하고 평화롭게 만듭니다. 이는 마치 잘 정리된 집에서 불필요한 장애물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 때 느끼는 해방감과도 같습니다. 곡선의 부드러움은 우리가 채운 모든 요소들 자연, 기술, 색, 사물을 하나의 아름다운 풍경처럼 조화롭게 엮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곤도 마리에의 철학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의 트렌드를 재해석한 공간은 소유의 공간이 아닌 존재의 공간입니다. 그곳은 물건으로 가득 찬 곳이 아니라 기분 좋은 빛과 평화로운 여백, 그리고 진정으로 나를 설레게 하는 몇 안 되는 소중한 것들로 채워진 곳입니다. 우리는 이 여정의 시작에서 던졌던 질문의 답을 이제 찾았습니다. 최신 유행을 따르면서도 영혼의 안식을 주는 집을 만드는 비결은 모든 선택의 순간에 이것이 나의 마음의 설렘을 주는가? 라는 진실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트렌드를 나만의 이야기로 바꾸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당신의 집은 더 이상 유행의 복제품이 아니라 오직 당신만이 쓸 수 있는 당신의 기쁨에 대한 자서전이 됩니다. 우리가 함께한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하나의 분명한 진실에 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아름다운 집을 만드는 비결은 최신 트렌드 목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곤도 마리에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단 하나의 황금률, 즉 당신의 마음에 설렘을 주는가? 라는 질문을 모든 선택의 중심에 두는 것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인테리어 디자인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그것은 소비의 행위를 성찰의 과정으로, 공간을 꾸미는 일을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으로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자연 소재를 선택하며 자연과의 교감에서 오는 설렘을 배웠고, 조용한 기술을 받아들이며 삶이 단순해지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다기능 공간을 정리하며 활동의 질서가 주는 평온함을 경험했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색을 고르며 감성적 안식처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야기가 담긴 물건을 통해 과거와 현재를 잇는 깊은 유대감을 확인했으며 마침내 빛과 여백을 통해 모든 것을 품는 비움의 미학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약속했던 것은 단순히 유행하는 집을 만드는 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공간을 진정한 안식처로, 당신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로 만드는 방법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이제 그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은 이제 어떤 트렌드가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강력한 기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진정으로 아름다운 집은 다른 사람의 찬사를 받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 아침 당신이 눈을 뜰 때, 그리고 고된 하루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기쁨의 불꽃을 피워 올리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의 공간을 당신의 설렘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삶을 가장 눈부시게 디자인하는 방법입니다.